안녕하세요. 매니아 원장 아저씨들. 엇박이면 엇박답게 댄스를 하셔야 되고요. 여섯 하나 둘 셋 넷 쓰면 사람들이 따닥발인 줄 알아요. 여섯 하나 카운트 쓰지 마세요. 이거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려고 한 게 아니, 따닥을 이 카운트 하려고 쓴 게 아니라 짝짝이발. 뭘 알아? 여섯 하나 둘 셋 넷을 쓰려고 그런 거라고. 여섯 하나 둘 셋 넷을 쓰려고 짝짝이발로 만들었는데 여섯 하나 둘 셋 카운트를 쓰면 안 되고, 그럼 부채 발이 얼마나 많아 힘들어 사람들이. 자, 둘 셋, 어? 넷 여섯, 이거를 누가 못하냐고. 이런 거 다 하는 거. 둘 셋 넷 여섯, 둘 셋 넷 여섯, 둘 셋 넷 여섯, 이런 발 많아요. 예? 이런 발도 있고.